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Overdrive 티비에서 전하는 최신 자동차 이야기와 깊이 있는 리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감성과 기술을 동시에 전해드리는 Overdrive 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상과 전설이 만나는 존재 이천이십육 캐딜락 V 십육 하트만 카브리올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콘셉트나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쇼카가 아니라 캐딜락이라는 브랜드가 지닌 역사, 기술, 럭셔리 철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궁극의 오픈톱 그랜드 투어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캐딜락은 오랜 세월 동안 미국 럭셔리 자동차의 상징이었고 특히 브이십육 엔진은 브랜드의 황금기를 상징하는 전설적인 아이콘이었습니다. 하트만 카브리올레는 바로 그 전통을 미래로 끌어오는 상징적인 모델로 디자인부터 powertrain, 주행 감성까지 모든 요소가 극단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보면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길게 뻗은 보닛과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은 클래식 캐딜락의 위엄을 떠올리게 하면서도 날카롭고 현대적인 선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면부에는 크리스털처럼 정교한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와 거대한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캐딜락 특유의 수직형 주간 주행 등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측면에서는 카브리올레 특유의 우아한 실루엣이 강조되며 루프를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 전혀 다른 캐릭터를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존재감이 강하고 얇은 리어 램프와 조형적인 범퍼 디자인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차체는 알루미늄과 카본파이버 복합 구조로 제작되어 크기와 출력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균형 잡힌 무게 배분을 실현합니다. 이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캐딜락 V 십육 하트만 카브리올레의 핵심은 이름 그대로 브이십육 엔진입니다. 현대적인 기술로 재탄생한 이 브이십육은 자연흡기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형태로 알려져 있으며 압도적인 출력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최고 출력은 이마시 마력에 가까운 수치를 목표로 하며 토크는 저회전부터 폭발적으로 분출되어 대형 그랜드 투어러임에도 불구하고 슈퍼캐 버금가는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최신 멀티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어떤 주행 상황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후륜구동 기반의 첨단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더해져 안정성과 다이내믹한 주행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빠르기만 한 차가 아니라 장거리 cruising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능동형 에어 서스펜션과 magnetic ride control에 진화된 버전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와 주행 모드에 따라 즉각적으로 세팅이 변합니다. 그 결과 고속도로에서는 마치 요트 위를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달리고 Winding road에서는 대형 차체를 잊게 만드는 정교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고성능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거대한 출력을 안정적으로 제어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캐딜락이 정의하는 미래형 럭셔리가 무엇인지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최고급 가죽과 천연우드 메탈 trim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마감은 장인 정신이 느껴질 정도로 섬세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곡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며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중요한 조작은 여전히 직관적인 다이얼과 버튼으로 남겨 운전의 즐거움을 해치지 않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multi contour 시트로 통풍 마사지 기능은 물론 개인의 체형과 주행 스타일에 맞게 세밀하게 조절됩니다. 오픈톱 주행 시에는 바람의 흐름을 정교하게 제어하는 에어스카프 시스템과 wind deflector가 적용되어 고속에서도 조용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connectivity를 지원하며 무선 업데이트와 에이아이 기반 음성 인식이 포함되어 운전자와 자연스럽게 소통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홀 수준의 음향을 제공해 루프를 열고 음악을 들을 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안전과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첨단으로 무장했습니다. 레벨 높은 반자율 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며 삼백육십 도 센서와 카메라 라이다 기반 시스템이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충돌 회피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등 모든 기능이 자연스럽게 작동하며 운전자가 개입해야 할 순간을 정확히 판단합니다. 캐딜락 특유의 슈퍼크루즈 시스템 역시 한층 진화해 더 많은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핸즈프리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 차의 진정한 매력은 숫자나 사양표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V sixteen 엔진이 만들어내는 사운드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감정을 자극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에 가깝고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여유로운 힘은 이 차가 왜 플래그십인지 스스로 증명합니다. 동시에 카브리올레 특유의 개방감은 운전자에게 자유와 낭만을 선사하며 럭셔리 touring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천이십육 캐딜락 V sixteen 하트만 카브리올레는 단순히 부유함을 과시하는 자동차가 아니라 자동차라는 존재가 줄 수 있는 감성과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가격과 생산 대수는 극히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며 소수의 오너만이 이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차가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캐딜락은 여전히 럭셔리의 기준을 새로 정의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과거의 유산을 미래로 이어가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Overdrive 티비는 앞으로도 이런 특별한 자동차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Overdrive 티비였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강력한 오버드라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